안녕하세요. 트레킹하는 도보니입니다. 저도 하조대는 여러 번 와봤지만 오늘에서야 진정한 하조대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육각정자와 등대, 전망대, 그리고 해변까지 이어지는 진짜 하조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타고 온 차량은 하조대 해변 주차장에 두고 하조대 명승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에서 약 500m만 걸으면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가는 길에도 멋진 해변 풍경이 펼쳐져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중간에 하조대 둘레길로 들어가는 진입로가 보이지만 그곳은 잠시 후에 들르기로 하고 계속 길을 따라 걸어갑니다. 옛 주택 모양의 화장실이 나타나고 조금 더 걸으면 차량 10대 정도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보입니다. 이정표를 따라가면 하조대 정자에 도착합니다. 이 길은 부산에서 고성까지 이어지는 해파랑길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길 끝에는 고풍스러운 정자 하조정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동해 바다와 기암 절벽 그리고 노송과 하늘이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기암 절벽 위에 자라는 노송은 1992년에 보호수로 지정되어 지금까지 자라고 있습니다. 거친 바람과 파도를 이겨내며 자란 모습 덕분에 애국송이라는 별명도 얻었지요. 혹시 육룡이 나르샤라는 드라마를 아시나요? 그 드라마에 등장하는 문신 하륜과 조준의 이름을 따서 이곳을 하조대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조정을 내려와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바위에 등대라고 적힌 이정표를 따라가려는데 우측에 독특한 건물이 눈에 띕니다. 알고 보니 군 휴양소라고 하네요. 절벽 사이로 스며드는 바닷바람과 파도 소리는 그 자체로 자연의 위로이며 모든 걱정과 근심을 잊게 만듭니다.
이제 등대를 향해 길을 나섭니다. 가는 길의 풍경도 무척 아름답고 바람은 시원하기까지 합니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계단을 조금 오르면 마치 정원 같은 길이 이어지고 그 끝에서 순백의 등대를 만나게 됩니다. 이 등대는 1962년에 세워진 무인 등대로 이곳에서 바다를 내려다보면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잠시나마 등대가 된 듯한 기분이 들고 부서지는 파도를 바라보면 쌓였던 스트레스가 모두 사라지는 듯합니다. 등대를 둘러봤으니 이번에는 바다 절경을 더 가까이 즐기기 위해 아까 보았던 하조대 둘레길 진입로로 가겠습니다. 기대감을 안고 둘레길로 들어섭니다. 앞쪽의 해변은 군 휴양소 전용 구역이라 일반인은 들어갈 수 없지만 다행히 둘레길 연결문은 열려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둘레길은 약 202m의 짧은 데크길이지만 해안을 따라 암석과 소나무 숲, 바다의 수평선을 함께 감상할 수 있는 매력적인 산책로입니다. 바다와 절벽이 맞닿은 장면, 바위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 그리고 UFO를 닮은 전망대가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걷는 동안 시원한 바닷바람과 파도 소리를 즐길 수 있고 곳곳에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도 많습니다. 무리 없는 코스라 가족 단위나 친구끼리 오기에 딱 좋은 곳이죠. 전망대에 올라서면 그저 시원하다라는 감탄만 나옵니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이제 저기 보이는 해변을 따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하조대 처음 왔어요?
네, 이번이 하조대 첫 방문입니다. 지인은 제가 처음이라는 사실에 의아해하네요. 하조대 전망대에서 내려오면 시원하게 펼쳐진 하조대 백사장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넓은 백사장을 맨발로 걸으며 온전히 느껴봅니다. 모래사장은 드넓고 수심도 완만해 피서객들로 붐비고 동해의 맑고 푸른 바다는 손으로 닿을 듯 가까이 다가옵니다. 곱디고운 모래와 발끝을 스치는 파도의 촉감은 마치 맑은 물로 목욕을 한 듯 상쾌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돌과 흙, 나무와 숲길도 아름답지만 지금 걷고 있는 이 모래사장 길 역시 그에 못지않게 매력적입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푸른 하늘과 바다는 역시 최고지요. 갈매기들은 바위 위에서 한가로이 일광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해변을 충분히 즐긴 뒤 모래사장을 가로질러 갑니다. 이어지는 길은 잘 정비된 나무 데크길로 이어지고 좌측으로는 송림이 보이며 그 안에서는 캠핑도 즐길 수 있습니다.
하조대 해변은 서핑 명소로도 유명해 곳곳에서 안전교육과 관련된 안내도 볼 수 있습니다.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우측으로는 해외 휴양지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바로 서피비치라는 곳인데 이국적인 분위기의 해변에는 야자수와 라탄으로 만든 그늘막이 바닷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스포츠도 즐기고 여유로운 휴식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하조대 여행이 여러분 마음속에 특별한 풍경 하나로 남기를 바라며 다음 여행에서도 또 다른 멋진 장면을 함께 나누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